십일월 삼일 여러분들 아세요? 어, 아마 팔십 년, 구십 년대까지 학생의 날이라고 하죠. 지금은 이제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인데요. 어, 학생의 날. 근데 이걸 박정희 때 없애버렸잖아요. 학생들이 맨날 박정희 물러나라고 데모하니까. 어, 그러다가 이제 팔십 년대 이후에 다시 만들어졌습니다만은 십일월 삼일을 기억하신 분들은 이제 그 뿌리가, 어, 이제 광주 학생 독립운동. 이제 광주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이름을 광주라는 이름을 넣거든요. 이십구 년도 십일월 삼일 날 발생해서 십이월경에 이제 서울, 평양, 함경도 전국적으로 퍼지고 이게. 그래서 한 사백 개 학교가 참가를 하게 됩니다. 이게. 그다음에 해외에서 이제 제가 쭉 이런 부분을 추적하고 있습니다만은 중국에서 한 열 개 지역, 상하이부터 해가지고 남, 남경, 북경, 그다음에, 어, 심양, 하얼빈, 이 연변 지역들 해외에서 지지운동이 일어나게 되고, 그다음 저 찾아, 자료 찾아보면 일본에 있는 유학생들, 노동자들이 이제, 음? 오사카하고 동경, 동경 주로 유학생들, 오사카 한인 조선인 노동자들, 그다음 교토, 고베, 예? 이런 지역에서 당시 지지운동하게 되고, 음? 그걸 하다가 이제 미국에도 한인들이 있었는데 미국에서는 지지운동 안 했나? 그런 question을 가지고 제가 왔거든요, 미국에. 어? 앞에 부분들은 제가 직접 찾아가지고 이제 독일, 독일 자료까지 찾아냈습니다, 제가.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와가지고, 어, 큐니 도서관 가가지고 <laughs> 이제 뉴욕 타임즈부터 찾아봤어요. 응? 대표적인 신문이니까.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까요? 어? 어, 뒤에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메릴랜드에는 나라는 아카이브가 있거든요. 어? 미국 이제 국무부 특히 자료들. 사십일 년까지는 서울 정동회가 주한 미국 영사관이 있었어요. 그래서 삼십 년 이 시기는 미국 영사관이 있었거든요. 영사관들 하는 게 우리 김영사님 계신다면은 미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본국에 보고하는 거예요. 어찌 보면. <laughs> 그 일 업무 중에 하나가 뭐 교민 영사 업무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면 서울에 있는 영, 미국 영사가 조선에서 오 개월 동안 학생들이 시위를 하는데 큰 사건이잖아요. 분명히 레포트를 냈을 것이다. 그래서 미국 메릴랜드 가지고 찾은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공개를 안 했습니다. Confidential file. 비밀 자료로 있어가지고 이게. 그래서 조선 총독부가 만들었던, 일본이 만들었던 자료 중심으로 접근했었는데, 그래도 좀 liberal한 미국 관점에서 어떻게 봤는가. 이건 학술적으로 중요한 자료거든요.
그래서 미국에는 당시에는 이제 국민회가 있었어요. 국민회. 대한인 국민회. 이게 천구백구 년도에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천구백십 년 우리나라가 없어지기 전에 미국에 왔던 한인들이 공구 년도에 만든 자, 대한인 국민회. 당시에는 시베리아 총회, 만주리아 총회, 예? 그다음에 북미. 예? 그래서 거의 정부 역할을 했던 이야기죠. 어? 천구백구 년도에 만들어져가지고 이게. 예. 그, 그, 기, 그 신문, 국민회가 만든 신문이 이제 신한민보거든요. 신한민보를 다 뒤졌어요. 국민의 자료를 찾고 이제. 예. 그거 찾다 보니까 삼십 년도 일, 이, 삼, 사, 오, 이 시기를 중심 찾으니까 이 학생운동을 지지하는 공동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샌프란시스코에서 엘에이에서 뉴욕에서, 그래서 이게 나오죠. 샌프란시스코, 엘에이, 뉴욕, 시카고, 애리조나, 오레곤, 유타 지지대를 하더라고요. 따로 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그다음에 fundraising 해가지고 보내는 일을 하고 있고, 또 찾아보니까는 멕시코에서도 해요. 왜? 다 대한인 국민의 북미, 북미, 대한인 국민의 다 지부 브랜치였기 때문에. 또 찾아보니까 쿠바가 나와요. 쿠바도 세계 지역, 마탄자스, 카르데나스, 마나티. 신문 찾아서 뒤에 보여드릴게요. 그런 일을 했었고, 또 미국에 있는 한인들이 했던 게 미국 국무부에 호소하는 거하고, 어, 지금은 유엔이 있으면 당시에는 국제연맹이 있었거든요. 엘엔. 그래서 국제연맹에다가 이 학생운동을 호소하는 그런 일을 했었고, 이게. 그 다음에 미국 주요 매머드 언론에다가 조선 상황을 알리는 거. 뉴욕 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어. 그래서 그걸 접근해가지고, 어, 찾아냈던 이 자료들입니다. 이게, 이게 천구백삼십 년 이월 달에 북미 한, 한인 유학생들, 당시 한 삼백 명쯤 됐는데요. 삼십 년대에는 시카고에가 본부가 있었어요. 만들어지긴 뉴욕에서 만들어졌는데 주로 콜롬비아 대학이 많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예. 거기서 영문으로 이렇게 다섯 장을 만들어가지고 한 코리아에서 다시 독립운동이 일어나다. 삼십, 천구백십구 년 나오고 천구백십구 년 이후 응? 최대 규모의 uprising. 예. 그래서 광주 학생 독립운동은 실제 천구백십구 년 이후 십 년 후에 일어나거든요. 응? 그래서 해방되기 전까지 가장 규모가 커요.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죠, 그것을. 실제. 예. 그래서 이렇게 세계적으로도 한 이십 개 지역에서 지지운동하고, 응? 내부적으로 사백 개가 넘는 학교들 참여하고, 그런 운동에도 불구하고, 응? 그래서 이런 홍보 활동을 하고, 응? 미국 주요 국무부부터 해가지고 대학 도서관, 신문사, 이 한 결과들이 이제 신문에도 나오게 되죠. 이게 뭐 작년에 이제 십일월 삼일 날 이쪽 한국일보, 미주 한국일보에 나왔던 내용들이고, 예.
신한민보를 다 뒤지니까는 백 번을 보도를 했어요. 근데 학자들, 사학자들이 연구를 안 했는가, <laughs> 관심이 없는가. 어? 한국에서는 누구 한마디도 미주의 한인들이 광주 학생운동 지지했다는 말을 제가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여기 와가지고 신한민보 찾아보니까 국민의 기관지 이십구 년 십이월부터 해가지고 어? 삼십 년 오월까지. 예? 그래서 후원회를 만들고 기금도 모집하고, 어? 이걸 이제 장, 어, 올 삼월 일일 그래서 제이의 삼일운동이다 다 평가를 했어요. 미주인 한인들이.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고요. 이게 이제 아직 제가 공개는 안 한 내용들인데요. 워싱턴 포스트 보이시죠? 슈퍼세트 워싱턴 포스트. 이 두 개가 워싱턴 포스트에 나와 있는 천구백삼십 년 이게 한 음, March 이십오 일, 삼월 이십오 일자예요, 이게. 왼쪽이. 예. 그 다음에 일월 십육 일자. 도쿄 에이피 통신 걸 자료를 받아가지고 보도했다. 이게. 예. 왼쪽 것은 이제 북미 유학생의 예, 시카고에 있던 영문으로 된 자료를 보고 이제 이, 이 워싱턴 포스트에서 이제 보도했던 자료들이고요. 이게. 예. 미국 주류, 주류 사회에 예, 조선의 학생 운동을 알렸다는 그런 내용들이고, 이거 아마 팔, 팔일오 때나 제가 공개하려고 그래요. 이 자료를. 그래서 미주 한인들이 이런 일을 했다. 어, 조선 학생운동을 위해서. 이거 엄청난 기여거든요. 그, 그 얘기는 이건 그 뉴욕 시립도서관이 있더라고, 맨하탄에. 거기 가니까 이제 뉴욕 타임즈를 퀸스 칼리지는 그 화면을 보는 거 있잖아요. 그 눈, 눈, 눈 <laughs> 너무 아프더라고요. 돌리면서 보니까. 검색하다가 이제, 예, 그레이드 센터가 이제 삼, 사 분 있어가지고 사서한테 말하니까 이 시립 도서관에 이걸 검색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 그래서 딱 검색하니까는 다섯 건이 뜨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이건 뉴욕 타임즈만 이게. 예? 그래서 코리아의 이런 학생운동들에 대한. 그래서 December, 이게 이제 십이월 달에 보도가 되거든요, 이렇게. 십이월 이십육, 이십팔. 어? 그 다음에 삼십 년 이제 이월 사일 이런 식으로. 미국 주류 언론에서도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음. 그래서 독립운동은 총칼로, 총칼을 들고 싸워야 하면 독립운동 아니죠. 그렇잖아요. 뭐, 윤동주 시인 같이 딱 시 하나 써가지고. 어? 윤동주 시인이기 전에 독립장이라는 훈장을 받으셨어요. 응? 조선으로 글을 썼다 해가지고 교토 어, 조선 학생 민족주의 사건으로 해가지고 뭐, 뭐 영화 최근에 나왔잖아요. 송몽규하고 윤동주 그 영화 뭐죠? 최근에 나왔던 게 동주. 예. 이게 그 사건이거든요. 응.
그래서 그런 음? 총칼로 싸우기도 하고 글을 쓰기도 하고, 음? 또 하나는 독립운동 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총칼을 어떻게 삽니까? <laughs> 그래서 좀 여유 있는 음? 인군을 만들지만 미국 땅에 있는 한인들은 주로 독립운동 자금을 대고 이제 중국과 소련에서는 주로 총칼을 직접 싸우고 이게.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삼십구 년도에 상임시정부 예산의 팔십 퍼센트를 미주 한인들이 보낸 돈이더라고요. 이게 실제 기록에 나옵니다. 삼십만 달러를 당시 삼십만 달러를 <laughs> 보내기로 실제 찾아보니까는 한 십만 달러 정도는 걷어가지고 보냈더라고요. 이게 또 이승만하고 이제 어 국민회하고 관계가 안 좋아가지고 이승만 이제 전 대통령은 국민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외교 활동하면서 여기도 한 이십오만 달러를 걷기로 해요, 이게. 예. 그래서 주로 거기는 이제 자체 내에 써버리고 국민회는 상해를 보내고 이게. 예. 또 하나가 이제 제가 관심 있는 분야가 북미 한인들이 일제 이 기간 동안에 과연 얼마나 돈을 모아가지고 fundraising 해가지고 보냈는가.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제 한 삼백만 달러 정도 이야기하더라고요. 어떤 분들이. 이거 엄청난 돈이거든요. 응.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앞으로 규명을 해야 되고. 응. 이게 이 책에 나오는 이제 삼십만 달러 미국에서 이제 그래서 임시정부가 사월 십삼일 임시정부 수립일이거든요. 그때 이게 지금 미주 한국일보. 그래서 이거 공개한 내용이 있고요. 다시 큐바로 와가지고 이제 이 북미 한인 사회 일원으로서 이제 쿠바 한인 사회들이 이런 운동했다는 이야기고, 그래서 이렇게 국민의 지방회를 이십일 년을 만들고 삼십팔 년대 여자 애국단을 또 큐바에서 만들고, 이게 이제 명칭이 제쿠바 한족 연합회로 바뀝니다. 이게. 그래서 주로 이제 태평양 건너 있기 때문에 총칼 들고 싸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할 수 있는 건 열심히 돈 모아가지고 돈 보내자. 어, 독립운동 자금을 모으는 이게. 예. 이게 왼쪽이 에, 삼일운동 이게 십팔 주년인가? 아, 십팔 주년 기념식 때 쿠바에 있었던 게 태극기와 쿠바 국기가 있죠. 어, 오른쪽은 이제 대한애국단. 사진은 가렸습니다만 이때 임천택 씨가 어, 이때 고문을 하시거든요. 주로 이제 에, 이런 조직을 만, 만, 만드는 데 있어서. 어, 그래서 이런 음, 조직들에 대한 이야기고, 그 다음에 그 임천택 씨라는 분이 이제 쿠바 한인, 쿠바 이민사를 오십사 년도에 만들어요, 이게. 그래서 임천택 써졌죠. 어? 어, 제 사진에서 이제 오른쪽에서 밑에 에, 아래쪽 두 번째. 예. 그분이 구남매를 낳거든요. 구남매. 예. 그 가족 사진들이고, 첫째 딸 사진이고, 이게. 예. 그래서 이게 책이 지금 몇 권 없더라고요. 그래서 마탄자 딸이 지금 한 권 가지고 있고, 독립기념관 한 권 있고. 어. 그래서 이걸 뭐 신한민보에도 연재를 했습니다만 단위모음으로 이렇게 에, 쿠바 한인 이민사를 이제 오십사 년도에 정리를 했었고, 이걸 다시 수정복원해가지고 딸이 또, 어, 어, 몇 년 전에 쿠바 한인 이민사를 냈었고, 그건 재외동포재단에서 어, 번역해가지고 지금 출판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이민사에 나와 있는 기록을 한번 볼게요. 얼마나 동굴을 보냈는가. 동포 성금과 현재의 정형 해가지고 마탄사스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대략 한 여기서는 이제 뭐 의무금 쭉 나오고 이제 한 삼십 명 정도가, 어? 또 교육비, 애교비, 구제비 이렇게 해서 어, 이게 한 이만 원 정도. 이만 원. 이만 원은 지금 가치로는 곱하기 이백 해야 됩니다. 곱하기 이백. 예. 이만 달러 정도를 돈을 당시에 걷었다는 이제 그런 이야기거든요. 명목은 많습니다, 이게. 예. 또 삼십칠 년 시월부터 삼십구 년까지 국민의 부담금 삼백육십 원, 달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국민의 총회 샌프란시스코에 보냈고, 이제 사십 년 말에 사십일 년까지 광복군 후원금 칠십팔 원 쭉 이렇게. 또 삼십팔 년 사십오 년까지 예? 한 팔백, 일천사백팔십구 원. 이게. 예. 이것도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실제 보냈는가? 어? 우리가 백 퍼센트 믿어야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예, 이 자료 가서 이제 제가 확보한 자료인데요. 음, 마탄자스에서 만들었던 쿠바 지방의 공문입니다. 이게. 이거 보면은 쿠바 지방이라 보이죠? 쿠바. 대한인 국민회. 예, 천구백삼십구 년 자료거든요. 음. 이게 당시 회장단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위에 president부터 해가지고 임원들, 그 다음에 당시 예산들, 이런 분들은 맞아요. 예. 이걸 또 확인할 수 있는 게 국민의 자료거든요. 현재 지금 그걸, 어, 너무 오래돼가지고 유에스씨하고 뭐 버클리에서 다시 이걸 이제, 에, 뭐 다시 작업을 하고 있나 보더라고요. 이게. 그게 한 사, 오 년 걸릴까 봅니다. 이게. 예. 근데 세 개가 맞았을 때 이제 확실히 근거가 되는데, 하여튼 마탄사시 그 정부에 보고했던 그 자료. 그래서 제가, 어, 갔다 와가지고 가서는 막 찍기 바빠가지고 폰으로, 어? 한 오백 개 정도 찍어왔는데, 매년 회계보고, 회장단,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이십팔, 이십구, 삼십 년대의 회장단들 예산. 이게. 네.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던 이만 달러, 어, 이런 것들이 이런 근거를 가지고 이제 했다는 이야기고요. 이건 이제 또 제가 관심 있는, 음, 음, 학생운동. 이게 이제 삼십 년 이월 십칠일자, 이게 신한민보거든요. 그다음에 또 네디 학생운동 후원금이 나오죠. 큐바 마나티. 예, 이것도 한 열 분이서, 어, 어, 돈을 걷었다는 그런 내용들이고, 어. 칼데라, 카르, 카르, 카르데나스거든요. 여기도 역시, 예, 장성씨부터 해가지고 쭉 있는데, 예, 기억에 될 사람이, 음, 세 번째 줄 김세원 보죠. 김세원. 음, 김세원. 음. 그 다음에 아까 책을 만들었던, 음, 임천택이, 예, 예, 임천택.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될 것이 이제 샌프란시스코 대한인국민회의 지원을 받아서 민성 국어학교를 만들어요. 마탄자스에. 또 어, 카르데나스의 진성 국어학교, 요즘 이야기는 한글학교 어, 만드는데, 이거 잘 보세요. 동교 교사 방경일 씨 지하에 적은 재정이 남아 열정을 써 내지에서 조선민족운동을 위하여 희생적 운동을 하고 있는 동무들에게 동정을 표하기 위하여 주머니에서 코 묻은 돈을 뭐 바쳤는데 <laughs> 그 총액이 육 원 이십 전이라. 코 묻은 돈, 십 대 아이들이 이제, 예? 이게 이제, 이제 북미 한인 사회와 앞으로 해야 될 일, 예? 중에 하나거든요. 어린 십 대 애들도 뭐 십 전, 이십 전 모아가지고, 어? 샌프란시스코 보내가지고 내지를 보내는 이게, 예? 예? 조선에서 태어나지 않는 그런 어린 아이들이 이제 이게 그런 기록들. 그래서 구체적 이름이 나옵니다. 이렇게. 어? 오십 전, 이십 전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근데 이 학교는 없어졌어요. 육십일 년 이후로. 어? The New Korea, 신한민보. 예. 예. 이게 지방 해보라가 마탄자스, 카르데나스. 다 수입, 지출, 모든 기록들이 남아있고, 이렇게.